상덕부덕, 샹대부대 은 노자의 도덕경 제삼십팔 장에 나오는 구절로 최고의 덕은 일부러 덕을 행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덕이 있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하덕, 엑샤대, 은 덕을 잃지 않으려고 애쓰기 때문에 오히려 덕이 없다고 말하죠. 상덕과 하덕의 차이. 상덕은 무위 우웨인와 연결되어 있어요. 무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자연의 흐름에 따라 억지로 꾸미거나 인위적인 의도를 두지 않고 행하는 것을 의미해요. 물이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않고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처럼 상덕을 지닌 사람은 자신의 덕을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행동하기 때문에 그 덕이 진실하고 오래 지속됩니다. 반면 하덕은 유위, 유웨이에 속해요. 하덕을 가진 사람은 덕을 베푸는 행위를 의식하고 그것을 통해 명예나 이득을 얻으려는 목적을 가지고 행동합니다. 그들은 덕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지만 그 노력 자체가 인위적이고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에 불과해 결국 진정한 덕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노자는 인, 이알엔, 이이, 이, 예리와 같은 유가의 덕목들을 하덕의 범주에 포함시키며 이들이 덕을 잃어버린 후에 인위적으로 생겨난 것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어요. 쉽게 말해 상덕은 진정으로 남을 돕는 사람의 마음처럼 내가 선한 일을 했다고 생각조차 하지 않는 순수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반대로 하덕은 착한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남을 돕는 것처럼 결과나 평가를 의식하며 행하는 것이죠. 상덕부덕 샹대부대 은 최고의 덕은 덕을 드러내지 않는다 또는 참된 덕은 덕스러운 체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진정한 덕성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덕을 의식적으로 과시하거나 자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낮은 덕은 덕을 잃지 않으려 함으로 덕이 있다는, 오히려 덕을 의식하고 지키려고 애쓰는 것은 진정한 덕이 아니라는 역설적 표현입니다. 상덕을 가진 사람은 덕을 자랑하지 않으니 덕을 간직하며 하덕을 가진 자는 덕을 잃지 않으려 하니 덕이 없다. 상덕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높은 덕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자연의 본성을 그대로 체현하며 덕을 드러내지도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스스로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빛나는 존재가 됩니다. 상덕을 실천하는 지도자는 의도적인 행위를 최소화하고 인위적인 개입 없이 자연스럽게 다스립니다. 즉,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무위, 오히려 더 큰 조화를 이루고 국민들이 질서를 찾아가도록 합니다. 이는 도가사상의 핵심인 무위자연, 우웨이시렌의 철학과 연결됩니다. 가장 높은 경지의 덕은 자연스럽고 의도적이지 않으며 덕을 행한다는 의식조차 없이 저절로 발현되는 것이라는 뜻이죠. 상덕부덕을 현대적 시각으로 해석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진짜 잘하는 사람은 잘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진짜 부자는 명품을 과시하지 않고 졸부는 명품으로 도배합니다.
진짜 똑똑한 사람은 나 똑똑해 라고 하지 않고 실력 없는 사람이 나 천재야 라고 자랑합니다. 진짜 리더는 팀원들을 치켜 세워주고 가짜 리더는 내가 다 했다 며 모든 공을 차지합니다. 가식적인 사람은 나 좀 착하지 라는 인정을 받으려 합니다. 진짜 친절한 사람은 친절하다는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도와줍니다. 결론은 진정한 능력이나 품격은 억지로 보여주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오히려 나 잘해 라고 어필할수록 진짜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